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한능검 대비 개념 강의 21번째 시간 조선의 통치체제와 대외관계로 돌아왔습니다. 과연 조선은 어떤 식으로 나라를 운영했을지 지금 바로 조선의 중앙정치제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의 중앙정치제도는 의정부 6조 체제입니다. 왕 밑으로 의정부가 있고 그 밑에 6조가 있는 형태인데요. 의정부에서는 삼정승이 국정을 총괄했으며 삼정승은 영의정과 좌의정, 우의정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각 부서별 행정실무를 담당하는 6조가 있는데요. 이호, 예병, 형, 공으로 고려의 6부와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정부 외에 많은 기구들이 있는데요. 승정원은 왕의 비서기관으로 왕명을 출납하는 곳이며 승정원의 대표 관리는 도승지입니다. 또 의금부는 왕의 직속 사법기구로 반역죄인을 다루는 기관이고요. 의금부의 장은 금부도사입니다. 다들 왜 사극에서 한 번쯤은 보셨죠? 죄인을 의금부로 압송하라 해서는 막 주리를 틀고 하잖아요. 거기가 바로 의금부고요. 이 승정원과 의금부는 왕의 직속기관이며 왕권을 강화하는 기구입니다. 그리고 사헌부는 관리의 비리와 부정부패를 감찰하는 곳으로 최고직책은 대사헌이고요. 사간원은 왕에게 간언을 하는 간쟁기구입니다. 아시죠? 전하, 그러시면 아니되옵니다. 이런 역할을 하는 곳이고요. 이러한 사간원의 장관은 대사간입니다. 이 사헌부와 사간원을 합쳐 양사 혹은 대간이라고 불렀는데요. 이들은 오품이하의 관리 임명 과정에서 행사할 수 있는 서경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홍문관이라고 성종이 집현전을 계승해 만든 기구가 있었죠. 이 홍문관은 왕의 자문기구로 서적과 문서를 관리했으며 경연을 담당했고요. 홍문관의 최고관리는 대제학입니다. 이 사헌부와 사간원, 홍문관을 합쳐서 삼사라고 하는데요. 중요합니다. 이 삼사는 고려의 삼사와는 다르게 언론 역할을 하는 왕권 견제기구였습니다. 고려의 삼사 기억나시죠? 고려의 삼사는 오로지 회계 업무만 담당한다고 강조했었는데요. 이 조선의 삼사와 비교해서 시험에 잘 나오니까요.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성부는 지금의 서울시청으로 수도의 행정과 치안을 담당했고요. 춘추관은 역사서를 편찬하는 기관으로 조선왕조실록이 이곳에서 편찬된 것입니다. 그리고 성균관은 조선 최고 국립교육기관이고요. 기타 기관으로는 노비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장례원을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다음으로는 지방행정제도입니다. 조선은 전국을 8도로 나누고 그 아래 부목군현을 두었습니다. 고려에 있었던 특수행정구역인 향부곡소는 모두 군과 현으로 승격시켰고요. 모든 부목군 현에 수령을 파견했습니다. 확실히 고려보다 중앙의 통제력이 강화된 걸 알 수 있겠죠? 이러한 수령은 행정권, 사법권, 군사권을 모두 가지고 군현을 통치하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수령이 바로 사또입니다.
그리고 팔도에는 수령을 지휘하고 관리감독하기 위해 관찰사를 파견했는데요. 이러한 관찰사를 감사 혹은 방백이라고 불렀고요. 이들이 근무하는 곳을 감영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러한 조선의 관찰사는 고려의 안찰사보다 훨씬 많은 권한을 가지고 있었고요. 관찰사나 수령 등 조선의 지방관들은 임기제로 운영됐으며 연고가 있는 지역에는 파견하지 않는 상피제를 원칙으로 했습니다. 또 중앙에서는 수령을 감시하기 위해 수시로 어사를 파견하기도 했는데요. 이 어사가 바로 암행어사입니다. 확실히 중앙집권 체제가 강화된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향리. 이 향리는 고려에서는 나름 지방의 실세였지만 조선에서는 훨씬 지위가 낮아졌는데요. 아전으로 격하돼 수령을 보좌하는 역할만을 담당했습니다. 또 국가에서 받던 외역전 역시 더 이상 지급되지 않았는데요. 고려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이죠. 또 지방에는 유양소라는 지방 양반들의 자치기구가 있었는데요. 수령을 보좌하고 향리를 감찰하면서 향촌사회의 자치기구로 나름 입지를 가지고 있었던 이 유양소는 세조 때 폐지되기도 했었죠. 한편 유양소를 견제하기 위해 중앙에서는 경제소를 설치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부목군현 아래로 촌락의 가장 기본 단위인 멸리통이 있었는데요. 인구 파악과 세금 징수를 위해 주민 중에서 책임자를 선발했습니다. 또 조선에는 오가작통법이라는 법이 있었는데요. 이는 다섯 집을 하나로 묶어 연대 책임을 지게 하는 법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무거운 세금 때문에 도망이라도 가게 되면 묶여있는 나머지 집들이 책임을 져야 하는 그런 제도였는데요. 이러한 오가작통법은 국가에서 백성들을 통제하기 위해 만든 법이었겠죠? 자, 그럼 다음으로 조선의 군사제도로 넘어가 볼까요? 조선에서는 16세부터 60세까지의 양인 남자는 모두 정군으로 군역을 담당하거나 정군의 비용을 부담해야 했습니다. 즉 의무병이었다는 건데요. 근데 사실 말이 양인이지 양반은 군대에 가지 않았고요. 현직 관료나 학생, 향리 역시 군역의 의무가 없습니다. 결국 농사를 짓는 일반 평민들만 군대에 간 건데요. 이러한 조선의 군대는 크게 중앙군과 지방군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중앙군인 오위는 궁궐과 수도를 수비했고요. 지방군은 영진군인데요. 국방 요충지에 설치된 영과 진의 군인을 합쳐서 영진군이라고 부른 겁니다. 이러한 영진군은 각 도에 파견된 병마절도사와 수군절도사의 지휘를 따라야 했으며 진관체제 방식으로 각자 지역을 수비했습니다. 이러한 진관체제는 세조 때 만들어진 건데요. 지역방어체제로 각각의 영진군은 자기 지역만을 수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러한 진관체제는 명종 때 도단위의 방어체제인 재승방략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심각한 상황을 대비해 예비군을 두기도 했는데요. 이를 잡색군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잡색군은 향리부터 노비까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다음으로는 조선의 관리등용제도입니다. 조선에서 관리가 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아무래도 과거시험이었는데요. 조선은 원칙적으로 천민이 아니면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 있었으며 과거에도 응시할 수 있었습니다. 단 재가한 여성의 자녀라던가 서얼들은 문과 응시에는 제한이 있었고요. 일반 평민들 역시 농사짓기 바빠 공부할 시간이 없었으니 과거시험은 꿈도 못 꿨겠죠. 사실 이 과거시험은 3년에 한 번 치러진 시험으로 합격이 가문의 영광일 정도로 정말 어렵고 경쟁률도 높은 시험이었습니다. 이러한 과거는 문과와 무과, 잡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문과는 다시 속과와 대과로 나뉩니다. 이 중 속과는 생원 진사과라고 불렸으며 속과에 합격한 사람은 조선 최고 교육기관인 성균관의 유생이 될 수 있었고 이후 대과 시험에 합격해야 문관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은 고려와는 다르게 무관을 뽑는 시험인 무과가 있었는데요. 고려에서는 무신이 차별을 받았지만 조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조선을 세운 이성계가 신흥무인 세력이잖아요. 당연히 무관들이 대접을 받았겠죠? 그 유명한 이순신 장군도 무관 출신입니다. 그리고 잡과. 잡과는 기술관을 뽑는 시험이었는데요. 주로 중인들이 응시했습니다. 또 조선의 과거에는 승과는 없습니다. 조선은 유교의 나라니까요. 그리고 고려 귀족들의 특권이었던 음서제도 기억나시죠? 고위 관료의 자제라면 과거 시험을 보지 않고도 관직에 오를 수 있었는데요. 조선에도 같은 맥락으로 문음제도가 있긴 합니다만 정말 높은 고위 관료인 이품 이상의 자제들에게만 해당됐을 뿐 아니라 문음으로는 높은 관직에 오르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사실 의미 있는 제도는 아니었습니다. 이를 통해 조선 사회는 보다 개인의 능력을 중시한 사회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또 관리를 추천하는 천거제도도 있었는데요. 조광조가 주장했던 현량과가 이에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취재라고 특정 분야에 재주 있는 사람을 가려서 뽑는 제도가 있었는데요. 궁중 악사라던가 어의 등을 취재로 뽑았습니다. 조선의 관리등용제도 나름 다양했죠? 그럼 이제 조선 전기의 외교관계에 대해 살펴볼까요? 조선 전기의 외교는 사대교린 이 네 글자로 압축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사대란 큰 나라를 섬긴다는 의미로 조선은 명에게 사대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대는 건국 초부터 이루어진 건 아닙니다. 사실 태조 때는 정도전이 요동정벌을 추진해 명과의 사이가 좋지 않았는데요. 태종 때부터 명에 사대하기 시작합니다. 명에 주기적으로 조공을 바친 건데요. 명은 이에 대한 답례로 비단이나 서적 등을 보냈으며 이러한 명과의 사대관계를 통해 조선은 선진문물을 받아들이고 왕권을 안정시키는 등 실리를 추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린 정책을 펼쳤던 나라는 여진과 일본인데요. 두 나라의 관계에서는 강경책과 온건책을 적절히 사용했습니다. 먼저 여진에 대한 강경책으로는 사군육진 개척이 있는데요. 세종대였죠. 이 사군은 압록강 근처로 이 지역에서 여진을 몰아내고 사군을 개척한 사람은 최윤덕이었습니다. 또 두만강 지역에서의 육진 개척은 김종서의 활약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이렇게 영토를 확장한 후 사민정책과 토간제도를 통해 이 지역을 관리했습니다. 사민정책이란 백성들을 이사시킨 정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토간제도는 사군 육진에 한해서만 토착민을 지방관으로 임명한 걸 말합니다. 이러한 사민정책과 토간제도를 실시한 건 새롭게 개척한 영토를 잘 다스리기 위함이었겠죠? 반대로 여진족에 대한 온건책으로는 북평관과 무역소 설치를 들 수 있는데요. 북평관이란 여신의 사신접대를 위해 한양에 마련한 숙소고요. 무역소는 국경지대인 경원과 경성에 마련했으며 여진족들이 이곳에서 자유롭게 무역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일본과의 교린 정책인데요. 강경책으로는 쓰시마섬 정벌이 있고요. 이 또한 세종의 업적입니다. 이 쓰시마섬은 지금의 대마도인데요. 이때 이종무의 활약으로 왜구를 토벌했습니다. 또 온건책으로는 삼포를 개항하여 일본과의 무역을 허락했는데요. 삼포는 부삼포, 제포, 염포입니다. 또한 삼포 개항 시 계해약조를 체결해 무역의 규모를 정해주기도 했습니다. 이 교린 정책은 여진과 일본 두 나라가 해당되다 보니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잘 정리해 두시는 게 좋겠죠? 오늘은 조선의 통치체제와 조선 전기의 대외관계에 대해 공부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조선의 중앙정치 조직인 의정부 6조 체제를 잘 기억하시고요. 특히 왕권 견제기구인 3사를 잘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 밖에도 지방통치체제와 군사제도, 관리등용제도의 각각의 특징을 잘 정리하시고요. 외교정책 또한 나라별로 정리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